충격적인 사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밥상 위에 놓여있는 세 가지 식품이 값비싼 단백질 보충제보다 십 배는 더 강력합니다. 더 놀라운 건 이 식품들의 가격입니다. 하루에 고작 삼백 원. 커피 한 잔 값도 안 됩니다. 혹시 여러분, 이런 고민하고 계시지 않나요? 예전엔 계단도 뛰어 올라갔는데 지금은 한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다. 의자에서 일어날 때 손을 짚어야 한다. 장 보러 나갔다가 무거운 물건 들기가 두렵다. 바로 근육량 감소의 신호입니다. 실제로 육십 세부터는 매년 근육량이 일 점 오 퍼센트씩 사라집니다. 십 년 후엔 십오 퍼센트가 없어진다는 뜻입니다. 허벅지 둘레만 일 센티미터 줄어도 낙상 위험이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따로 있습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면역력도 함께 떨어집니다. 감기 한번 걸려도 회복이 느려지고 작은 상처도 잘 낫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의 항체와 면역세포가 모두 단백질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단백질하면 고기, 계란, 두부만 떠올리셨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소화력이 약해진 시니어에게는 다른 접근이 필요합니다. 기름진 고기는 속이 더부룩하고 계란도 매일 먹기엔 부담스럽고 두부는 단백질 함량이 아쉽습니다. 최근 영양학계에서 주목받는 시니어 전용 단백질 식품들이 있습니다. 소화 흡수율이 뛰어나고 가격도 저렴하며 부작용도 거의 없는 식품들 말입니다. 놀랍게도 이 식품들은 우리 조상들이 수백 년간 즐겨 먹었던 전통 음식들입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그저 반찬 정도로 여겼던 이 식품들 속에 숨어있는 놀라운 비밀을 오늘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식품들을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면 세 개월 안에 여러분의 근육량이 눈에 띄게 달라질 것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실까요? 아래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께 공유도 해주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두부보다 싸고 계란보다 강력한 단백질 최강자 세 가지와 이들을 이백 퍼센트 활용하는 골든 조합까지 모두 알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단백질 최강자를 공개합니다. 바로 건새우입니다. 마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작은 건새우 말입니다. 혹시 지금까지 국물 내는 용도로만 사용하셨나요? 그렇다면 엄청난 보물을 그냥 버리고 계신 겁니다. 건새우 백 그램에는 무려 칠십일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비교해 보시죠. 계란 한 개에 육 그램, 두부 한 모에 십오 그램입니다. 즉 같은 무게로 비교하면 건새우가 압도적으로 많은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흡수율입니다. 일반적으로 동물성 단백질의 흡수율은 구십 퍼센트 내외인데 건새우는 말리는 과정에서 단백질 구조가 더욱 촘촘해져 흡수율이 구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먹은 만큼 거의 다 우리 몸에서 활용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건새우의 진짜 장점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칼슘과 키토산입니다. 건새우 백 그램에는 무려 이천 밀리그램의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우유의 십 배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단백질로 근육을 키우면서 동시에 뼈까지 튼튼하게 만드는 일석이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키토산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당뇨가 있는 시니어분들에게는 더욱 반가운 성분입니다. 단백질 보충과 함께 혈관 건강까지 챙길 수 있으니까요. 가격은 어떨까요? 마트에서 건새우 백 그램 한 봉지가 대략 팔천 원에서 일만 원 사이입니다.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걸 하루 십 그램씩 사용하면 한 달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루 삼백 원 정도로 최고급 단백질을 섭취하는 셈입니다. 건새우 활용법도 간단합니다. 볶음밥에 한 줌, 찌개에 우려내기, 멸치볶음 대신 건새우 볶음으로. 치아가 불편하신 분들은 가루로 만들어서 밥에 뿌려 드셔도 됩니다. 소화도 잘 되고 맛도 고소해서 거부감이 전혀 없습니다. 두 번째 단백질 최강자는 명태포입니다. 명태포 하면 대부분 해장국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 사실 명태포는 시니어를 위한 맞춤형 단백질 덩어리입니다. 명태포 백 그램에는 팔십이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건새우보다도 많은 양입니다. 더 중요한 건 지방 함량입니다. 명태포의 지방 함량은 일 그램도 안 됩니다. 즉 순수 단백질에 가깝다는 뜻입니다. 명태포가 특별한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타우린입니다. 명태포에는 백 그램당 무려 사백 밀리그램의 타우린이 들어있습니다. 타우린은 심장 기능을 개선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단백질 보충과 함께 심혈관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셈입니다. 또한 명태포는 얼렸다 녹였다를 반복하는 과정에서 단백질 섬유가 부드러워집니다. 그래서 소화가 어려운 시니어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위장이 약한 분들도 명태국은 잘 드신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명태포의 또 다른 장점은 메티오닌이라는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다는 점입니다. 메티오닌은 간 해독 기능을 도와주고 항염 효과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간 기능이 약해지는 시니어분들에게는 더욱 필요한 성분입니다. 가격 면에서도 명태포는 탁월한 선택입니다. 명태포 한 마리에 오천 원에서 팔천 원 정도인데 이걸로 가족 전체가 이틀은 충분히 드실 수 있습니다.
계산해보면 하루 개인당 오백 원 정도로 최고급 단백질을 섭취하는 셈입니다. 명태포 활용법은 다양합니다. 가장 일반적인 건 명태국이지만 명태포를 찢어서 나물로 무쳐 드셔도 맛있습니다. 또는 가루로 만들어서 김치찌개에 넣으면 감칠맛이 한층 더해집니다. 세 번째이자 마지막 단백질 최강자는 검은콩입니다. 검은콩은 예로부터 밭에서 나는 쇠고기라고 불려왔습니다. 그만큼 단백질이 풍부하다는 뜻입니다. 검은콩 백 그램에는 삼십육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흰콩보다 단백질 함량이 높고 무엇보다 식물성 단백질이라 소화 부담이 적습니다. 특히 위장이 예민한 시니어분들에게는 안성맞춤입니다. 하지만 검은콩의 진짜 가치는 단백질만이 아닙니다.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혈관벽을 강화하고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며 심지어 기억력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검은콩에는 이소플라본이 풍부합니다. 이소플라본은 특히 여성 시니어분들에게 중요한 성분입니다. 갱년기 이후 부족해지는 여성 호르몬과 유사한 작용을 해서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검은콩의 또 다른 특징은 혈당 조절 효과입니다. 검은콩에 들어있는 섬유질과 단백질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줍니다. 당뇨가 있는 시니어분들에게는 더욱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검은콩의 가격도 매우 합리적입니다. 일 킬로그램에 일만 원 내외로 구입할 수 있고 이는 한 달 이상 충분히 섭취할 수 있는 양입니다. 하루 삼십 그램씩 섭취한다고 가정하면 하루 삼백 원 정도의 비용으로 최고급 식물성 단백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검은콩 활용법도 다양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밥에 넣어 잡곡밥으로 드시는 것입니다. 또는 볶아서 고소한 간식으로 드셔도 좋고 갈아서 검은콩 두유로 만들어 드셔도 됩니다. 치아가 불편하신 분들은 가루로 만들어서 요구르트에 타 드시면 됩니다. 이제 이 세 가지 식품을 더욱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골든 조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백질은 다른 영양소와 함께 섭취했을 때 흡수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건새우는 비타민씨가 풍부한 식품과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브로콜리나 피망과 함께 볶아 드시면 칼슘 흡수율이 이 배 가까이 올라갑니다. 명태포는 비타민 D가 풍부한 말린 표고버섯과 함께 끓여 드시면 뼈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또한 물을 함께 넣으면 소화효소가 단백질 분해를 도와줍니다.
검은콩은 견과류와 함께 드시면 완전 단백질이 됩니다. 특히 호두나 아몬드와 함께 갈아서 드시면 필수 아미노산 조합이 완벽해집니다. 지금까지 두부보다 싸고 계란보다 강력한 단백질 최강자 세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건새우, 명태포, 검은콩. 이 세 가지만 잘 활용해도 여러분의 근육량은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먹고 효과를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최소 세 개월은 꾸준히 드셔야 몸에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근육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거든요. 제가 제안하는 삼십 일 챌린지에 도전해보세요. 삼십 일 동안 매일 이 세 가지 중 하나씩은 꼭 드시는 겁니다. 월요일엔 건새우 볶음, 수요일엔 명태국, 금요일엔 검은 콩밥 이런 식으로 말이죠. 처음엔 큰 변화를 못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주 정도 지나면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한 달 후엔 계단 오르기가 한결 수월해질 거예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마음가짐입니다. 나이 들어서 어쩔 수 없다는 생각부터 버리세요. 우리 몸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챙겨주는 만큼 반드시 보답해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는 바로 오늘 밥상에서 시작됩니다. 비싼 보충제나 약에 의존하지 마세요. 우리 조상들이 수백 년간 먹어온 이 소중한 식품들이 여러분의 근육을 지켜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변 어르신들께도 공유해주세요. 댓글로 삼십 일 챌린지 참여 의사도 남겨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가 저에게는 큰 보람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